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시절 인연까지 보내드렸습니다. 여러분들 어떻게 이 노래 아십니까? 아, 뭐 우리 팬들이 대답하면 그야 뭐 당연히 알겠지. 우리 팬들이 아닌 사람이 알아야지. 자, 우리 팬들 말고 제 노래 시절 인연 아시는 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어떠세요? 이렇게 선선한 가을밤에 들어보시니까 괜찮으셨습니까? 감사합니다. 최근에 이 노래를 또 많은 분들께서 사랑해 주셔서, 그리고 또 이제 많은 동료 가수분들이 이 노래를 뭐 여러 방송이나 다른 무대에서 불러주셔서 가끔 이 노래가 내 노래가 아닌 줄 아는 사람이 있는데, 여러분 제 노래입니다. 이 노래는 제 노래, 이찬원이 노래 시절 인연 많은 사랑을 부탁드리면서, 네, 감사합니다. 미운사내 보내드렸습니다. 여러분들 신나게 즐기셨습니까? 여러분들 신나셨습니까? 감사합니다. 어떻게 가까이서 보니까 인물이 좀 괜찮던가요? 아까 뒤에서 기다리면서 보니까 공훈이가 보니까 뭐 지가 집으로 뭐 인물이 잘생겼네 어쩌네 뭐 하는데, 그래도 인물은 내가 낫지 그래도. 감사합니다. 올해로 20주년을 맞이한 횡성 한우축제 함께해 주신 여러분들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마는 맛도 영양도 풍부한 횡성 한우 여러분들 앞으로도 계속해서 많은 사랑을 부탁드리면서, 참고로 말씀드리자면 저도 오늘 행사가 끝나고 횡성 한우 먹고 갑니다. 그 식당이 어딘지는 여러분들 알아서 잘 찾아보세요. 횡성 한우야. 미스김 하나 둘 셋 넷. 미스김도 잘 있어요. 미스리도 안녕히 온다는 기약이야. 잊으랴마는 기다리는 순정만은 버리지 마라, 버리지 마라. 아, 또다시 찾아오마 횡성하루야. 하나 둘 셋 넷. 눈물을 감추고 눈물을 감추고 하나 둘 셋 넷. 이슬비 맞으며 나 홀로 걷는 밤길. 비에 젖어. 하나 둘 셋 넷. 비에 젖어 슬픔에 젖어 쓰라린 가슴에. 반갑습니다. 하나 둘 셋 넷. 고독이 넘쳐 넘쳐 내 야윈 가슴에 넘쳐 흐른다. 다같이 하나 둘. 아래에 나갈 길을 다같이 너는 지켜라. 하나 둘 셋 넷. 해당화 피고 지는 섬마을에. 하나 둘 셋 넷. 철새 따라 찾아온 총각 선생님. 하나 둘 셋 넷. 19살 선생씨가 순정을 바쳐 사랑한 그 이름은 총각 선생님. 서울랑 가지를 마오 가시를 마오 낙동강 강바람에 치마폭을 스치며. 다같이 하나 둘 셋 넷. 군인가 돌아보니 소식이 오네. 하나 둘 셋 넷. 그나기 사공이면 누가 뭐래나. 다같이 늙으신 부모님을 내가 모시고 해야 해야 하로를 쳐라 사때를 쳐라. 다시 청춘아 내 청춘아 어딜 가느냐. 여러분 고맙습니다.